현재 시간은 오후 2시 정도고요. 오늘 새벽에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한 반등을 해줬어요. 자, 근데 반등을 하니까 제 예상대로 댓글에 온갖 저지능 성님들과 빡대가리 성님들이 정모를 열었더라고. 제가 3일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시즌 종료를 해도 반등은 온다. 무려 100%, 60%, 50%, 20%를 보여주면서까지 시즌 종료고 나발이고 반등은 어마어마한 반등이 온다. 근데 코린이들은 시즌 종료라고 말을 하면 음봉만 나오는 줄 안다 라고 제가 정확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왜 굳이 그런 영상을 올렸을까? 왜 올렸냐면 내가 시즌 종료 빙하기를 주장한 다음에 올라가면은 비트코인이 반등하면 너무 뻔하게 온갖 코린이의 빡대가리 성님들이 다들 그냥 나한테 개지랄을 떨 게 분명했기 때문에 내가 미리 못 박아둔 거야. 제발 올라가도 그냥 싸닥치라고 뭐라 하지 말고. 그래서 내가 그 영상을 올렸는데 정확히 3일 후인 오늘 반등이 나왔더니 역시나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게 왜 올라가냐 이러면서 뇌가 안 좋은 친구들이 댓글을 좀 몇 개 달아주셨더라고요. 자, 근데 정말 어이가 없는 건 뭐냐면 제가 정확히 3일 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 생각에 곧 찐반 같은 느낌의 반등은 올 것 같아요. 찐반 수준의 반등. 찐반인가? 이거 찐반인가 싶은 정도의 반등.
제가 곧 찐반 같은 반등이 세게 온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근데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도 이거 올라갔다고, 너 시즌 종료 말했는데 올라갔다는 식으로 조롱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뒤에서 제가 댓글들 몇 개 보여드릴 거고, 일단은 제가 3일 전에 찐반 같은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을 했던 그 근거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이유를 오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유는 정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이유 때문에 곧 찐반 같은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너무 그냥 말 그대로 쉽게 누가 봐도 RSI가 다 바닥을 쳤었고, 큰 타임 프레임으로 봤을 때 RSI가 다 바닥이었고 기술적으로 워낙 과매도였기 때문에 너무 티나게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럴 때는 숏을 조져버리는 상승이 한번 나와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겁니다. 찐반이 나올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여기서 강하게 빠졌죠? 그리고 여기서도 강하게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와리가리를 쳐준 다음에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서 와리가리를 쳐준 다음에 한 번, 두 번 하고 M자 탈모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크게 M자 탈모를 만들고 와리가리 치다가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이랑 좀 유사하다고 보고 있어요. 이 상황이랑. 자, 근데 여기서도 와리가리를 치기 위해서 올라가줬죠? 그래서 제가 반등이 세게 나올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말을 했던 이유가, 여기서도 여기를 뚫기 전에 와리가리를 쳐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하방일 가능성이 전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튼 그 전에는 와리가리를 치기 위해서라도 올라가 줘야 된다. 여기서 너무 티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게 그대로 쭉 빠진다? 이거는 확률이 너무 낮아요. 확률이 너무 낮아서 제가 반등의 가능성을 봤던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내려가는 것보단 여기서 지지하는 척하면서 개미들 태운 다음에 더 빠지는 게 좀 더 세력들 입장에서는 효율적이기 때문에 와리가리를 쳐주기 위해서라도 여기서는 올라갔어야겠죠. 왜냐면 여기서 안 올라가면은 이 와리가리가 끝나고 그냥 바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낙폭이 너무 커요. 세 번째 근거는 역사적으로 전쟁이 있죠. 전쟁이 발발하기 시작하면은 모든 증시가 올라가는 경향을 보여요. 이게 웃긴 게 전쟁을 한 해 만에 할 때는 가격이 내려가다가 막상 전쟁이 스타트하면은, 전쟁이 시작을 하면은 가격이 올라가요. 근데 이런 댓글이 몇 개 있더라고 나한테. 야, 네가 하락을 어떻게 맞췄냐, 여기서 네가 이게 지금 전쟁 때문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내려가는 건데 네가 전쟁을 예측했냐, 뭐 이딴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근데 전쟁을 맞출 필요가 없고 차트에 답이 다 나와 있어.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 악재와 호재 이런 재료들이 차트에 맞게 터져요. 이 내려가고 있는 중간에 전쟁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더 빨리 내려간 것 뿐이잖아요. 근데 그 전에도 내려가고 있었어. 그럼 그 전에는 왜 내려갔는데? 전쟁 얘기 아무것도 없는데 그 전에 왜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하락 추세를 보고 사람들이 전쟁 때문에 내려간대. 아니 그 전엔 왜 내려갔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갖다 붙이기 나름이고, 더 신기한 거는 여기서 전쟁이 시작됐어. 대충 이 부분에서 전쟁이 시작됐고 내리는 척하고 확 올렸어. 그러니까 이게 존나 신기한 거야. 그 재료가 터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래서 재료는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그러니까 재료가 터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내려가고 있을 때 악재가 터지면 더 가속화가 돼서 내려가요. 아니면 누가 봐도 티나게 내려갈 때 과매도야. 그럼 여기서 재료를 이용해서 변곡을 만들어서 올라가기 시작해요. 반대는 또 뭐가 있어요? 올라가다가 또 호재를 터뜨려서 더 올라가. 그러니까 재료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요. 증시에 이렇게 영향을 끼쳐요. 내가 전쟁할지 어떻게 알았겠어? 내가 뭐 푸틴 아들도 아니고. 근데 전 어쨌든 간에 전쟁이나 뭐 이런 영향을 생각해서 이런 세 가지 근거를 이용해서 곧 찐반 수준의 반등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3일 전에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굉장히 좀 걱정되는 게, 제가 시즌 종료 관점을 말하면 바로 그냥 무지성으로 숏 쳐버려. 또 올라갈 것 같다고 하면은 롱을 쳐버려. 여러분, 근데 선물 매매는 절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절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선물 매매는요, 타점을 기다리는 거예요. 타점이. 그러니까 내가 빙하기든 시즌 종료든 막 이딴 걸 말해도 롱 타점이 나오면 롱 치고 숏 타점 나오면 숏 친다니까. 그런 거에 상관이 없이 단타로. 그러니까 타점을 기다렸다가 충분히 반대로 다시 갈 것 같으면 익절을 하셔야 돼요. 익절을. 선물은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답인데 사람들이 자꾸 내 말을 믿고 내가 막 다 맞추는 것 같으니까 내려간다고 막 시즌 종료만 하면은 내려가나 보네 숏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롱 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타점을 기다리는 거야. 그래야 손절 라인이 잡히고 익절 라인이 잡히는 거지. 타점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숏 잡고 가만히 있어. 롱 잡고 가만히 있어. 이러니까 내가 뭔가 못 말하겠고, 괜히 또 숏 잡을까봐 제가 또 반등까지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 그런 것까지 계속 말하게 되는 거야. 정말 명심하세요, 여러분. 포지션을 잡고 무지성으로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야. 근데 만약에 가만히 있고 싶어. 이제 이게 추세의 시작인 것 같아. 본인이 생각했을 때 롱이든 숏이든 이게 추세의 시발점인 것 같아. 그러면 약익절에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놓고 자시는 거예요. 어? 약익절에다가. 내가 여기서 롱을 쳤어. 그리고 여기 왔어. 내가 여기서 롱을 쳤는데 여기까지 왔네, 가격이. 그리고 근데 내가 더 갈 것 같아. 그럼 이쯤에서 스탑 로스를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익절 로스를. 익절 로스를. 그리고 더 가면은 여기서 익절하면 되는 거고. 어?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럼 가만히 있으면 언젠간 다시 일로 온다니까? 그 뭐야 그게. 근데 이 정도 왔으면은 익절을 하든가 여기다가 로스를 걸어놓고 여기 와서 그냥 본전에 튀는 거예요. 본전에. 엄청나게 약익절 하거나, 엄청나게 약익절 하거나 본전에 튀고 다음 타점을 노리는 거야. 다음 타점을. 롱 잡고 가만히 있고 숏 잡고 가만히 있고. 이건 절대 트레이딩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악플 읽기를 하려고 하는데 악플을 몇 개 가져와 봤어요. 너무 멍청하신 분들이 많아서. 근데 오늘은 뭐 욕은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시면 되고, 일단 첫 번째 코린이성님. 아니 그래서 쇼 쳤어요? 쇼 친 거 인증 좀 해주세요 이러는데, 영상에서 곧 센 반등이 나올 것 같다고 말을 한 사람한테 쇼 쳤냐고는 왜 물어보는 건지. 진짜 니값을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코린이성님. 예? 이런 멍청한 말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부터. 시즌 종료는 개뿔, 숏 스퀴즈 제대로 나서 숏 잡은 사람 털렸음.
아니, 숏 잡아서 털린 게 내 잘못이야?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말하면서 시즌 종료에도 반등 100% 나온다. 여러분 100%면 1배 숏도 다 털려요. 내가 일부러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보여줬던 거야. 100%가 올랐다. 일부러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마치 시즌 종료를 말한 유튜버들이 잘못인 것처럼, 숏 잡았다가 돈 날린 사람들이 내 잘못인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달달한 헛개수성님, 이런 멍청한 댓글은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초짜시네요. 비트가 그렇게 쉽게 망할 리가. 킥. 이김성님, 이 마지막 키읔 하나가 너무 띠꺼운데, 초짜는 당신이고요. 아니, 비트가 쉽게 내가 망한다 그랬어? 아니, 시즌 종료에도 반등은 온다고요. 이김성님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꾸 이런 댓글 남기지 마세요. 하, 개미네 이놈도 겁니 못하네 킥킥? 아니, 장종신 이름부터 이상한 새끼야. 그럼 내가 개미지 뭔 줄 알았어? 내가 뭐 신이야? 내가 뭐 개미가 아니면 뭔데 이 개병신 새끼야. 개미네 이놈도는 무슨 댓글이야? 뭔 드립이야? 넌 뭔데? 넌 뭔데 이 씨발.